일 번 미지수가 세 개네. 자, 첫 번째 방정식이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은 삼분의 y 플러스 삼은 사분의 z 마이너스 일. 첫 번째 식이 이런데 얘는 비례식이라고 할 수 있어. 엑스 마이너스 일 대 이를 b의 값으로 표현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y 플러스 삼 대 삼을 b의 값으로 표현하면 이래. z 마이너스 일 대 사를 b의 값으로 표현하면 이래. 그러니까 x 마이너스 일 대 y 플러스 삼 대 z 마이너스 일은 이 대 삼 대 사 이런 뜻이야. 자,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 얘가 이면 얘가 삼이면 얘가 사면 되는 거잖아. 얘가 이백이면 얘가 삼백이고 얘가 사백인 거잖아. 얘가 마이너스 십이면 마이너스 이십이면 얘가 마이너스 삼십이고 얘가 마이너스 사십인 거잖아. 그래서 얘를 k라고 놓으면 x, y, z가 k에 관한 문자로 다 표현이 되는 거야. 음. 그래가지고 x, y, z를 k에 관해서 다 표현을 해가지고 아래식에다가 대입을 하는 거야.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오 제트 플러스 십구는 영에다가 어 k에 관한 식, k에 관한 식, k에 관한 식 대입하면 k에 관한 일 차 방정식이 되는 거지. 그래서 k값이 구해져. k값이 구해지면 x도 구해지고 y도 구해지고 z도 구해지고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지. 자, x는 얼마겠어? 양면에 이를 곱해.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은 이 케이겠지. 이 케이. 이 케이, 얘가 삼 케이, 얘가 사 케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음. 이 대 삼 대 사니까. 그래야 이 값이 이분의 이 케이여야지 k가 나올 거 아니야. 삼분의 삼 케이여야지 k가 나올 거 아니야. 사분의 사 케이이면 k잖아. 그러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이 케이야. 마이너스 일 이항하면 이 케이 플러스 일이 되는 거야. 이 케이 플러스 일 이렇게. 여기 y는 삼 케이 마이너스 삼, 여기 z는 사 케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되지. 그래서 얘들을 대입을 한다. 여기다. 얘는 여기다 대입을 하고 얘는 여기다 대입을 하고. 정리해볼게. 얘 대입해서 두 배 해줘야지. 바로 정리해볼게. 사 케이 플러스 이 플러스 여기 삼, 삼을 곱해주면 구 케이 마이너스 구, 여기다 마이너스 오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이십 케이 마이너스 오 플러스 십구는 영. 이렇게.
여기 계산하면 여기가 십삼이지. 십삼 케이에서 마이너스 이십 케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칠 케이. 여기가 마이너스 칠이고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에서 플러스 십구 하면 플러스 칠은 영 이렇게 돼서 k는 일이 되겠다. 자, k가 일이면 x 얼마야? 삼. k가 일이면 y는 영. k가 일이면 z는 오. 이렇게 이렇게 해를 구해줄 수 있겠네. 자, 이제 이 번. 이 번 봐보면 계수가 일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이 이렇잖아요. 이것은 어떻게 해볼 거냐면 얘들 둘이를 y를 소거하자. 그러면 엑스제트에 관한 식이 하나 만들어지겠지. 그러면 여기 엑스제트에 관한 식이 있으니까 엑스제트에 관한 연립방정식을 풀어보면 돼. 자, 이 식 그대로 쓰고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는 일 이렇고 여기다 이를 곱하면 이와이 마이너스 사제트가 마이너스 이십 이렇지? 두 식을 더해버려. 두 식을 더해버리면 이와이, 이와이가 없어져 버리네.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사제트가 더해버렸으니까 마이너스 십구가 되겠네. 음. 그 다음에 이걸 그대로 쓰는데 얘를 사제트가 있으니까 얘를 사를 곱해서 써보자. 사제트 플러스 사 곱하면 마이너스 팔 엑스, 사를 곱하면 여기가 사십 이렇게 되지? 얘들을 더할 거야. 또 더하면 이번에는 얘가 없어지겠지. 그래서 더했으니까 마이너스 칠 엑스는 얘들 둘이 더하면 이십일, 이십일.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삼이 얻어지네. 그 마이너스 삼을 여기다 대입을 해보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와이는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와이가 사가 되고 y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 y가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을 해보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제트는 마이너스 십 이렇게 돼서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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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면에 마이너스 곱해버리고 이제트가 팔이 돼서 z는 사 이렇게 되겠지. z가 사. 이렇게 엑스와이제트 한 쌍의 해를 구할 수가 있지.